안녕하세요. 김프로 약초TV입니다. 오늘이 5월 4일이고요. 오늘도 또 집에서 분봉 하나 받고 설통을 확인하러 왔습니다. 날씨는 엄청나게 덥습니다. 아주 32도 오늘. 자, 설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기 4통 있는데요. 경사가 엄청 심해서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통에 왔는데 자리벌도 없네요. 자, 다음 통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. 아, 여긴 들었습니다. 여기 매년 아주 확실하게 드는 데인데 여기 들었습니다. 여기는 사각통뿐이 놀 수가 없는 자리인데요. 아, 여긴 들었습니다. 요렇게 해서 24통째 들어왔습니다. 아, 요거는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. 여기에 설치하고서 이제 한 달 만에 온 건데요. 여기 아주 경사가 엄청나게 심해요, 여기가. 그래서 여기 뭐 한대통은 여기는 아주 얼씬도 못합니다. 여기 굴러 떨어지면 저 아주 밑에까지 가서. 자, 두 번째 통 입주했고요. 자, 세 번째 통 저 위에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자, 세 번째 통도 벌이 움직이는데요. 아, 요건 자리벌 같습니다. 자리벌. 아, 요거는 자리벌 같습니다. 들어온 게 아닙니다, 이거는. 아, 요것도 곧 들어오겠네요. 아, 요거 자리벌 같습니다. 여기는 새로 설치한 데입니다, 여기가. 여기가 이제 네 번째 통에 해놨는데, 여기도 무조건 들어오는 데인데 소식이 없네요. 아, 여긴 조금 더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아, 그러네. 아직. 아유, 이 개미가 하는 짓입니다, 이게. 개미가 꽉 틀어막았네요, 아주. 옆구렁으로 다 한번, 옆골짜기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개미가 꽉 틀어막은 겁니다, 이거는. 자, 이제 옆골짜기로 왔습니다. 저기 잘 드는 데는 원래 거기 작년에도 세 통이 들었었는데요. 지금은 이제 하나뿐이 안 들었는데요. 나중에 또 들겠죠, 뭐. 여기는 지금 세 통이 이제 보이고요. 저 위에하고 여기 저렇게 하고 다섯 통이 있습니다. 확인해 보겠습니다. 벌이 날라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왔는데요.
이거 서로 뭐 장난하고 어쩌고 이러는 거 보니까 <laughs> 이게 자리벌 같습니다. 자리벌. 아, 실망입니다. 실망. 아직 입주를 안 했어요. 야, 자리벌입니다. 자리벌. 꿀 훔쳐갖고 가는 놈들입니다. 이거 아주. 이건 개미하고 같이 놀고 있네요. 아이고, 이 개미 좀 봐요. 아, 저 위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소나무 상황버섯, 소나무 잔나비걸상이라고요. 이렇게 소나무가 이렇게 쓰러지거나 죽은 나무에서 나오는 겁니다. 이거는. 여기도 아, 자리벌만 이렇게 딱 자리벌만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도 꽝입니다. 자, 9통째. 자, 가봅니다. 여기는 아주 떨어지면 아주 죽습니다. 여기는. 아, 여기 좀 조금 높은 데입니다. 여기는 아주 경치는 끝내줍니다. 요 밑에는 임도길이고요. 아주 끝내줍니다. 자, 여기 마지막 통인데, 자, 봅시다. 여기 자리벌인가? 들어온 건가? 자리벌인가? 자리벌입니다. 자리벌. 아, 아직 입주를 안 했습니다. 아, 실망입니다. 아, 입주를 아직 안 했습니다. 이런 거 지고 오느냐고 아주 고생 좀 했습니다, 제가. 아, 경치는 참 좋습니다. 날씨가 좀 더워서 그렇지. 시청자 여러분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멋진 주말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